우리 이제 생의 다 한 것 같아. 이제 우린 어디로 가게 될까?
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?
난 멋진 가방이 되고 싶어. 분리수거만 잘 되면 갈 수 있겠더라고. 예전에 내 공장 선배 아저씨는 일반 쓰레기로 수거되는 바람에
아, 나는 이제 쓰임도 끝났고 이제 눈을 감아야겠다. 아직 아니군. 아직 아니군. 아직 아니군.
어디에 묻혔는지도 모른대.
나는 새 것처럼 될 수 있대. 더 이쁜 병으로 다시 태어날 거야.
난 이미 장기기증 서약을 했어.
오, 대박이다!
연필이 넌 어디로 갈 거야?
더 넓은 세상에 날 필요로 하는 곳에 가고 싶어.
우리 같은 학용품을 쉽게 구하지 못하는 나라가 있대. 우리 거기 같이 갈래?
좋아, 좋아.
난 갈 길을 찾았어. 나를 조금도 낭비하지 않고 그대로 쓰이는 곳이 있대. 난 거기로 갈 거야.
모두의 꿈이 실현되는 곳.
세상과 함께.